열두 시에요. 우리 멤버들이 열두 시 딱 지났으니까 지금 챙겨주겠죠? 열두 시 이 분. 좀만 기다리면 오겠죠? 진짜 올 거라 생각해요, 저는. 애들이 지금 녹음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. 잊어버린 건 아니겠죠? 저 오늘 생일이에요. 저 오늘 생일이에요. 제가 인생을 헛살았나 봅니다. 야,
이제 그만.
너 나한테 할 얘기 없어?
사랑해.
당신 대박이다 진짜. 와.
많이 사랑해.
우와.
생일 축하해.
어, 아니, 야. 아니, 이렇게, 아니.
원래 방송할 때 주려고 했던 거 아닌데.
아, 뭐야.
생일 축하해. 또 이따 봐.
자기야. 야,
이제 그만.
너 나한테 할 얘기 없어?
사랑해.
아, 뭐야. 아, 뭐야. 아, 디노야! 진짜 뭐 하는 거야? 진짜. 바로 까볼까? 이게 뭐야, 이게. 정말.
아니 그 디노 디노한테 계속 그 디노가 이제 디노 자, 작년 생일에 못 챙겨줬고 재작년 생일인가 슬리퍼를 이제 선물해줬었는데, 근데 장난으로 이제 작년에 이제 어, 디노 형 아무것도 없네? 이제 장난으로 이렇게 했는데, 맞아요 맞아요 퍼프팀 브이앱 때 맞아요. 디노 선물 안, 안 줬다고 했었는데 아 오늘 이렇게 감동을 와.
전 사실 이제 진짜 세-, 진짜 뭐 어떤 생일 선물보다도 그냥 멤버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참 좋은데, 네, 그냥 이렇게 또 하, 선물을 또, 아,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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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 뭐야, 아, 뭐야 이거, 아, 아이, <laughs> 아이, 디노야, 아, 진짜, 아니, 뭐 하는 거야, 아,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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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? 하, 샌들이네요, 샌들. 바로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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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약간 이 비율이 좀 안 좋게 나오잖아. 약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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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렇게 저렇게 나나? 다리 안 나오네. 오! 오, 디노야! 아, 우리 막내 정말 어떡하면 좋지? 자, 그냥 올 여름 다 보냈네.
아, 디노 flex. 디노야 고마워.